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 길잡이 코잡입니다. 어, 오늘은 네, 커뮤니티에서도 좀 말이 많죠. 레드스톤, 레드스톤에 대해서 간단하게 핵심만 찔러드릴게요. 어, 지금 레드스톤이 최근에 계속 횡보하다가 오늘 좀 상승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 현재 lockup 해제 일정 앞두고도 있는데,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거 이렇게 그냥 좀 올라가다가 어, 끝물로 해가지고 하락하는 거 아니냐, 폭락하는 거 아니냐, 이런 말들도 많아요. lockup 해제 걱정을 많이 하는데, 보통 lockup 해제 같은 경우는 공급량 증가로 이어져서 시장의 악재로 인식이 됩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 레드스톤 lockup 해제는 일반적인 경우랑 좀 다른데요. 왜냐하면 이번에 풀리는 이 해제 물량 대부분이 staking 형태로 묶여있던 장기 보유 물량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장기 투자자들의 물량이기 때문에 시장에 한 번에 쏟아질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게다가 오히려 레드스톤은 현재 신규 퍼블릭 체인 파트너십 이야기도 나오면서 이 lockup 해제 이후에도 자금 유입이 지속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에요. 이 장기 물량은 풀리지 않고 자금은 계속 유입이 된다. 이거는 단기 하락을 두려워할 게 아니라 지금 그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구나로 봐야 한다는 거예요. 분명히 가격 변동은 클 겁니다. 그만큼 크게 터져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lockup 해제 일정 굉장히 중요한 구간인 거고요. 그만큼 대응 잘해주셔야 하는 겁니다. 어, lockup 해제는 이제 대부분 익숙하실 거예요. lockup 해제가 뭔가요? 처음 들어봅니다 하시는 분들 없겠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상장 초기에 일정 물량을 잠궈 놓는 거예요. 시장에 한 번에 풀리지 않도록 매도 제한을 받는 거죠. 근데 이게 일정 기간이 지나면 주기마다 이 lockup 해제 일정마다 물량이 풀립니다. 그래서 알트코인들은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오면 억대 물량이 시장에 풀리면서 가격 하락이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에 이 솔라나도 lockup 해제 이슈로 망할 것처럼 보였던 적이 있었어요. 이십 달러, 그러니까 원화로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초반까지 어, 하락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거 끝났다, 망했다 손절을 했습니다. 근데 그 직후 단 삼 개월 만에 어떻게 됐죠? 네, 이십 달러가 백 달러, 원화로 십오만 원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무려 다섯 배가 오른 건데요. 그때도 솔라나는 이 lockup 해제 이슈로 억대 물량이 나오면서 폭락할 거라고 떠들썩했었고요. 세력들은 그때마다 의도적으로 물량을 던지는 척하면서 매집을 완료했습니다. 지금 이 레드스톤도 이때랑 좀 비슷한 상황이에요. lockup 해제다, 악재다 이렇게 말들은 많지만 세력들은 혼자서 조용히 물량을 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차트 보시면은 매집은 꾸준히 상승 중이고요. 고래들의 순입금량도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공포가 커질수록 오히려 고래들은 물량을 담고 있는 거고요. 지금 큰 손들은 빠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분명한 거는 이 레드스톤이 이 lockup 해제 기간 동안 단기적으로 흔들릴 수는 있지만 이 장기적인 mainnet의 신뢰도라든지 생태계의 확장성은 굉장히 견고하다는 거고요. 어, 세력들은 아직까지 물량 모으고 있다는 거죠.
겉으로는 마치 악재처럼 보이지만 이거는 물량 모으기 혹은 재정비 구간, 즉 다시 날아오르기 전에 숨고르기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거고요. 어, 세력들은 아직까지 물량 모으고 있고 lockup 일정 맞춰서 급등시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lockup 해제 일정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 목표가 일정들 알아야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일정 그리고 목표가 우리도 알고 똑같이 매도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정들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공일공 오오육삼 삼오칠구 문자 길 보내주시고요. 어, 세력들은 절대로 이런 거 알려주지 않죠. 몰래 조용히 혼자 물량 모으다가 순식간에 올려버립니다. 따라갈 수조차 없이요. 단기적인 흔들림은 결국 세력들한테는 기회인 거고요. 지금 이거를 공포로 볼지 기회로 볼지 이 판단 하나가 여러분들 내년 수익을 결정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정 언제고 목표가가 얼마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 여러분들도 가장 궁금해하시는 포인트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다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라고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 공개해드리긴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이 타 유튜버가 이런 정보들 남용하면서 금전적 요구도 하고 있는데 그런 거는 사기니까 당하시면 안 된다라고 당부 말씀드리고 저 코잡이한테 일정 목표가 꼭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저는 매일 직접 시장 모니터링하고 이 lockup 일정, 세력 목표가 움직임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큰 수익 보시라고 이렇게 재단 목표가 일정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로 금전적 요구가 없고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실시간 대응하고 일정만 남겨드리고 있어요. 단 여러분들은 저에게 구독, 좋아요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영상 아래 이 번호는 제 개인 번호여서 선착순 백 분까지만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 네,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시장에서 정보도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건 바로 타이밍이죠. 공포는 세력들의 무기고 이 기회는 준비된 사람들의 몫입니다. 이번에 이 lockup 해제와 단기 조정 하락, 누군가는 분명히 이 타이밍으로 또 돈을 벌 겁니다. 그 누군가가 여러분들이기를 진심으로 바라겠고요. 만약에 제 정보들이 거짓됐다, 틀렸다, 헛소리다 생각이 드셔도 받아보시고 무시해주세요. 제가 진심으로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에게 손실이 되는 정보는 안 알려드립니다. 문자 보내는 거 뭐 한 일 분도 안 걸리잖아요. 우리가 이 일 분으로 수익이 몇백 몇천이 왔다 갔다 하는데 좋은 결과 낼 수도 있는 거라면 무료인데 좋지 않나요? 네, 구독, 좋아요 누르는 것도 어렵지는 않잖아요. 아직 안 눌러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어, 앞으로도 좋은 정보들 계속 드릴 테니까 쭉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어, 공일공 오오육삼 삼오칠구로 문자 길 보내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